아따, 날 좋네. 매미는 외롭다고 맴매 물어쌌고. 우리 제비는 잘 놀았냐? 야, 제비야, 얘는 작년에 본 것 같다. 어? 아, 아, 짹짹이 뭐야?
맞아요, 짹짹.
짹짹은 참새지. 제비는 지지배배지.
맞아요, 지지베베.
<laughs> 맞아, 맞아. 얘는 작년에 왔던 제비 맞아. 어? 근데 얘, 얘가 뭐 지금 뭘 물고 왔네? 어? 이게 뭐예요? 어? 그, 그 제비가 뭘 떨어뜨리네? 오, 이거 뭐지? 야, 이거 뭐냐?
선물 지지베베.
어, 선물. 아, 고맙다. 진짜 고맙다. 작년에 왔던 제비는 꼭 이렇게 선물을 물고 오는구나. 근데 요즘은 제비들이 박씨를 물고 온 게 아니고 그냥 완제품으로 그냥 바로 그냥 집 앞에까지 택배로 그냥 이렇게 날려버리는구만. 어, 이 센스 있어, 센스. 요즘 제비들은 센스가 뚝뚝 흘러요. 근데 한번 볼까? 오, 뭔 선물을, 옷이, 옷 같은데? 옷? 오, 옷이네. 오, 가면서 봐. 그러고 보니까 옷, 그, 저, 일본 그, 그 유자 유니 뭐, 그거 아니야? 안 입어, 안 입어. 일본 거.
아니요.
아니야?
우리나라 제품이요.
어, 나는 일본 거 못 입어. 잉? 중국 것도 못 입고. 왜 그러냐면, 중국 건 마대 티나, 마대 티나잖아. 싼 티나서 안 입고, 저기 저 일본 건 마대 개판이잖아. 그래서 안 입어. 그리고 여기는 봐봐. Made in Korea. 멋지잖아, 이름부터가. 아, 가네. 우리나라 거 맞아? 한번 보자. 우리나라 거 맞는지. 가만히 있거라. 어디 보자. 오, 어, 근데 옷이, 근데, 어, 십 대가 입는 옷 같으네. 진짜 센스가 있네. 네가 뭘 안다 알기는. 내가 이십 대잖아. 응? 젊어 보이라고. 한 십 년 젊어 보이라고. 이렇게 멋진 옷을 줬구만. 네가 이제 옷 고르는 안목이 있다. 안목이 있어. 우리나라 국산 맞아, 근데? 음, 맞네. 저, 채, 컬트, 봐봐, 컬트. 컬트 문화 아니야? 문화, 문화? 문화적이잖아요. 옷이 우리나라 옷. 벌써 이름부터가 틀려버려.
어, 하여튼 잘 입을게. 고맙다. 그리고 어, 저 조금 있으면 지금 이제 강남으로 가야 되잖아. 근데 강남 갈 때 그 일본 그런 데는 가지마. 근처도 가지마. 그 저 제주도까지만 갔다가 내년에는 올 때 제주도 저 맛있는 감귤이나 좀 갖고 와라. 나 감귤 좋아하거든.
알았어, 지지배배.
<laughs> 지집에 왜 잘하네 이제.
뭐 하고 계세요?
예, 아, 예, 안녕하세요. 또 케이비에스에서 또 촬영 나오셨구만.
네.
예. <laughs> 아, 지금 구찌뽕 전지하고 있습니다.
아, 뭐 하시려고요?
아, 이거 저 구찌뽕이 당뇨에 좋대요. 그래서 차 만들려고 그러는데, 아, 그건 그렇고, 이 옷이 좀 특, 특별해 보이지 않으세요?
네. 예. 예, 스타일이 갑자기 <laughs> 너무 한 이십 년은 젊어 보인 것 같아가지고 깜짝 놀랐어요.
갑자기 변했어요? 아, 아, 맞아, 맞아, 맞아. 하여튼, 아, 내가 그, 이 제비가, 강남 제비가 이, 이 선물을, 옷 선물을 줬는데, 어, 얘들이 센스가 있더라고요, 요즘은.
네.
그, 내가 이십 대잖아요? 이십 대로 안 보여요? 이십 대. 이십 대인데, 어, 얘가 십 대 옷을 이렇게 선물을 할지를 알더라고. 한 십 년 젊어 보이라고. 그래서, 어, 이 옷을 입고 나니까, 이, 이, 기분, 탄력도 좋고, 어, 십 년 젊어져 가지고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 몰라요. 아, 그래서 지금,
일하는 것도 즐거우시겠어요.
아, 예, 아, 당연하죠. 예, 일이 즐거운데 더군다나 좋은 옷을 입어놓으니까.
네. <laughs>
옛말에 그런 말 있잖아요. 옷이 날개다.
예.
좋은 옷을 입으면 날아라. 아닌가? 하여튼, <laughs> 하여튼, 어, 예, 일, 일, 일하기도 편하고, 이, 이런 옷 입고는 이제 놀러 가야 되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, 뭐 그런 생각이 들긴 한데, 또 열심히 일해야 또 되죠.
아, 일하기 엄청 편하겠어요. 뭐 옷도 막 쭉쭉 늘어나고. 예. 아, 아니, 갑자기 시골 농부가 너무 멋있어가지고.
그래서, 예, 예, 원래 시골 농부들이 멋져요. 예, 그래서, 예, 기분이 좋아서, 어, 지금 저 하늘로 한번 날아볼까 생각 중인데, 슈퍼맨 하고 날아볼까요?
네.
슈퍼맨!